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모은 가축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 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칠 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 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라반이 야곱을 뒤쫓아 이르렀으니 야곱이 그 산에 장막을 친지라. 라반이 그 형제와 더불어 길르앗 산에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제 네가 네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에 놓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예, 오늘 말씀 보시면은 이 야곱이 구십팔 세에 밧단 아람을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도망을 쳐야 하는 그런 신세가 된 이 야곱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십일 절에 보면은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서 길르앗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자, 야곱이 어, 모든 이제 자녀들 또 아내들 그리고 소유를 이끌고 어, 이제 삼촌에게서 도망을 칩니다. 이 외삼촌에게서 도망을 치는데요. 이 평지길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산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이 길르앗 산을 향하여 도망을 합니다. 어, 이 어린 자녀들까지 다 데리고 산으로 간다는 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닌데 어, 아마도 삼촌이 평지로 올 거다라고 추측을 하고 글로 오겠지 생각을 하고 역으로 어, 움직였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그래서 이제 라반이 분노하죠. 어, 사실은 뭐 본인이 한 행동들 때문에 어, 야곱이 떠나게 되는 것인데 그걸 모르고 또 분노하면서 쫓아갑니다. 이십삼 절에 라반이 그의 형제를 거느리고 칠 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이르렀더니, 예, 이 길르앗산, 즉 높이 천이백사십칠 미터의 굉장히 높은 그 산에서 결국 딱 추격을 한 건데요. 이렇게 일주일 만에, 예, 이렇게 일주일 만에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먼저 간 누군가를 쫓아가는 것이 우리의 또 삶이죠. 이 라반의 모습이 사실은 우리의 모습일 때가 참 많습니다. 누군가를 따라잡기 위해서 정말로 힘들게 추격하는 그런 우리의 인생들, 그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이십사 절에 보면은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자, 야곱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게 돼요. 굉장히 다급하게 나타나신 겁니다. 왜냐하면은 야곱을 지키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라반에게 꿈 가운데 나타나서 말씀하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누가 옳으니 그르니 따지지 말라. 자, 이렇게 나타나셔서 이 문제들을 해결해 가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갑자기 누군가의 화를 그치게 하시거나 또 누군가가 막 말을 하러 왔는데 그 사람의 판단력을 흐리게 해서 또 어떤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게 만드신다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 분이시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수많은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덫이 이 세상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 우리를 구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구하심, 우리를 인도하심, 우리를 도와주심을 간구하지 않고는 우리가 살아갈 길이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후에 구절들을 보면은 라반이 야곱을 뒤쫓아 이르렀으니 야곱이 그 산에 장막을 친지라. 라반이 그 형제와 더불어 길르앗산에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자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같이 하였느냐. 자, 첫 마디가 뭡니까? 네가 나를 속이고. 여러분, 누가 더 많이 속였죠? 라반이 야곱을 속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세상은 상반된 주장을 하는 거죠. 본인이 거짓말을 하면서 오히려 거짓말을 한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하게 될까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두려워서 거짓말을 할 때도 있고, 어떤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굉장히 교만하여서 이거 거짓말을 한다고 해서 내가 뭐가 문제가 돼? 이 거짓말을 한다고 해서 뭘 알겠어? 이렇게 교만이 문제가 돼서 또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어, 이 모습들, 이후에 있을 구절들을 보면은 계속해서 속고 속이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속이는 것, 결국 이것이 문제가 되어서 어, 결국에 야곱이 떠나게 되는데요. 어, 참 이 부분들을 보면은요, 우리가 어, 이 속이고 또 속는 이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하나님의 지배를 받지 못하는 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그런 부분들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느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자, 사단이 거짓의 아비고 거짓말쟁이고 욕심대로 행하면서 거짓을 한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우리가 거짓을 하게 되는, 거짓말을 하게 되고 거짓으로 살아가게 되는 그런 원인이라는 것이죠. 즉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의 지배를 받게 될 때 나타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라반은 야곱에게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힌 것 같이 끌고 갔다. 자, 사실 이 딸들은 야곱을 신뢰하고 한마음이 돼서 떠났다라는 것을 어제 봤습니다. 근데 이제 이 라반이 마음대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들을 보면은 뭐 원래 이제 거짓을 행하는 또 세상의 사람들이 아무렇지 않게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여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라고 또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누가 어리석습니까? 어, 이 라반은 늘 덫을 두는 사람이고 간교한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이렇게 간교하고 또 지혜로운데 너는 어리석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부지불식간에 또 진짜도 얘기를 해요. 이게 진실과 거짓이 섞여 있는 말을 하는 거죠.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그러니까 내가 너를 죽일 수 있었어. 사실 이거 진심입니다. 죽였을 겁니다. 내가 너를 죽일 수 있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자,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를 지키시려고 일하고 계시고, 그것은 심지어 이 세상 가운데서도 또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느끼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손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네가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생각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하면서 어, 외삼촌의 신을 누구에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둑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자, 여기서 보면요, 또 이 라헬이 이 드라빔을 어, 훔쳐온 거예요. 근데 야곱은 그걸 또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은 또 아내 라헬에게 또 속은 것이죠. 근데 이 라헬이 이 드라빔을 훔쳤는데 이 드라빔은 이 수호신의 어떤 개념이란 말이에요. 이 다산과 풍요와 안녕을 준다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또 훔쳐온 거예요. 계속해서 서로 속고 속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삼십사 절에 음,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낙타 안장 아래에 넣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찾아내지 못하매 라헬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마침 생리가 있어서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찾아내지 못한지라. 자, 이 라헬도 참 대단한 여자인 게 수호신인데 그 수호신을 또 깔고 앉았어요. 예, 정말 무서울 게 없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아버지도 이렇게 속였는데 또 남편은 얼마나 속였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참 이 인간의 실태를 파악할 수 있게 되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 모습 아닙니까? 그러니까 라반이 카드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또 하나의 카드를 지금 어, 드라빔 훔쳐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라헬은 또 한 수 위죠. 그걸 또 어, 거짓말하면서 속여서 또 들키지를 않아요. 자, 여러분, 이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 잠언 십육 장 이 절을 보시면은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더 무서운 거는 사람이 자기 행위가 자기 보기에 또 깨끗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들 나 정도면은 법 없이 살 수 있지 뭐 이런 생각, 그리고 내가 제일 희생한다는 생각, 그리고 내가 제일 고생한다는 생각, 내가 제일 내려놓는다는 생각, 뭐 이런 생각들을 다 하면서 산다는 거죠. 그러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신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 정말 사실 사람은 내 자신을 비롯해서 답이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속고 속이는 모습, 심지어는 잠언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가 내 자신을 속이는 모습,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누군가의 잘못에 너무 크게 흥분하며 지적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 자신의 들보를 못 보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지배하시는 거 말고는 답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손이, 성령의 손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를 완전히 통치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나아가시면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정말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시고, 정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또 대적하면서 나아가는 그 순간에서도 이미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끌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결국에는 우리를 끌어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시지 않았습니까? 자, 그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이 우리를 붙들고 갈 때 우리의 이러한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정말 이 라반이 네가 나를 속이고라고 말하는 부분, 그리고 또 어, 야곱이 두려워하면서 나아가는 모습, 그리고 레아가, 라헬이 이 야곱을 속였으나 그거를 또 모르고 있었고, 또 그 가운데 서로 우왕좌왕하는 모습들, 아버지, 이 모습을 통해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리고 사람이 심지어 자기의 행위까지 속이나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시는 분이심을 다시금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지배하시는 방법 말고는 아무런 방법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특별히 심령을 감찰하시오니 우리의 심령을 지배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그럼 계속 기도하시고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